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구글 계정 만들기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저는 어, 발도스타 한글학교 교장이면서 교사로 봉사하고 있는 Kim Daesang입니다. 어, 먼저 구글 계정이 있으면 다양한 구글 도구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크게 구글 계정으로 다음과 같은 작업을 할 수 있는데요. 먼저 지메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교사와 학생 간의 이메일을 어, 주고받을 수가 있겠죠. 또한 선생님들은 구글 클래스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한글 학교에 자기 반에 구글 클래스룸을 만들어서 학생들을 초대할 수 있고요. 그 선생님들은 또 구글 폼을 이용하여 간단히 어, 시험 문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아, 또한 아, 구글이 제공해주는 구글 닷을 이용하여 문서를 만들어서 필요한 강의 내용을 어, 직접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먼저 구글 계정을 만들어 보시려면은 제일 좋은 거는 크롬 브라우저를 설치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크롬 브라우저를 어, 여시면은 맨 오른쪽 상단에 Sign In 버튼이 보이게 됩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네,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구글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요 밑에 제가 화살표로 표시된 Create Account 버튼을 클릭하셔서 그 새로 구글 계정을 만들 수가 있으십니다. 어, 계정을 만드실 때 계정 복구 cell phone number와 이메일을 추가해 주시면은, email address 추가해 주시면은 어, 패스워드가 기억이 나지 않아서 또 문제가 있을 시 아니면 또 다른 이, 어, 문제가 있어서 어, 계정을 어, 복구하실 때 어, 도움을 받을 수가 있으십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것 같이 어, 이제 어, 구글 어카운트를 만들어 보겠는데요. 이름을 기억해 어, 기입해 주시고 그 다음에 username 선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입력한 이름이 만약에 다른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으면은 그걸 사용을 못 하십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username에다가 넘버를 붙여서 새롭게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패스워드는 이제 여덟 가지 어, 넘버와 아니면은 이제 글자 그리고 심볼을 사용해서 만들 수 있으십니다. 어, 그리고 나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화번호와 복구 이메일 어드레스를 어, 요구합니다. 어, 이거는 optional인데 어, 말씀드린 대로 패스워드 문제나 아니면 다른 문제로 인해서 이 계정을 어, 복구할 때 이 정보가 있으면은 쉽게 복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계속 기입을 해주시고요.
어, 전화번호를 입력하신 분들은 예, 이런 메시지가 이제 바, 받으시는데요. 전화번호를 통해서 이제 확인 절차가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화면에 어, 전화번호를 대서 코드가 보내지고 또 그 전화기에 어, 텍스트 문자로 온 그 코드를 어, 입력하시면은 어, 다음 제 오른쪽에 보이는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요거는 이제 프라이버시와 텀, 이제 이런 각종 어, 규, 규칙이라든가 정보를 어, 한번 읽어보시고 만족스러우시면 이제 I agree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저희가 구글 계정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 다 끝나고 나서는 이같이 제가 어, 기입한 이름과 이니셜을 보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같이 저희가 구글 어, 계좌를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